구,
호연이랑
아, 구아, 구, 다구,
다음 주 호연이랑.
아, 구아, 대구,
응, 그랬어.
아, 구아, 구아, 구, 다, 구아, 다, 다, 구아, 다, 구, 어, 구아, 구아, 구, 다, 구아, 구,
안 물어봤지?
아, 구, 아, 구, 구, 아, 구, 다, 구, 다, 구, 다, 다, 구, 다, 구,
음, 목요일 밤에 가든지. 어, 언제 가야 되지? 목요일 밤?
목요일 밤.
구, 구, 구,
음,
차 타고?
구, 다, 구, 다, 구, 다, 다, 뭐야, 구, 구,
음. 그래서 오빠가 목요일 날 휴가를 내고 내가 저기 하고
음,
아,
금요일 날 휴가를 내고
그리고 그러니까 토요일 날 생일하고, 어,
어, 그리고 일요일 날 올라오고.
알았어. 뭐, 그- 그렇게 보내요. 따고.
구, 구,
어구, 엄마, 사랑합니다.
다, 구, 구, 아, 다, 구,
그렇게 말을 잘해? 어, 그렇구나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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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
녹음 다 했어?